안녕하세요. 김포춘의생한방병원의 오현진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호스피스 전문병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김포에서 암 환자분들을 치료하는 병원으로서 2년이 넘는 시간 동안을 보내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기도 했고 많은 분들을 떠나보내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병원이 해야 하는 지역사회에서의 역할과 환자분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역할이 어떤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고민하는 과정에서 김포 지역에는 호스피스 병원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환자분들이 말기암 상황에서 고통이 가득한 채로 진료조차 잘 받아주지 않는 병원 응급실을 전전하고 고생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지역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역할을 하자 하는 것이 저희 병원 구성원들의 고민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호스피스 전문병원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호스피스 전문병원이면 전문병원이지 준비하는 건 무슨 말이냐, 어떤 분들을 궁금하실 텐데요. 현 제도상 호스피스 전문병원은 심사를 거쳐서 지정을 받게 되는데, 그 심사 내용 중에 호스피스 내용을 일정 기간 동안 먼저 운영하고 진료 내역들을 가지고 평가받고 지정받게 되는 순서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전문병원을 준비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료와 치료 그리고 그 외의 프로그램들은 지정병원과 무관하게 동일하게 진행되니까 그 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방병원에서 무슨 호스피스냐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사실 한방병원이라고 하면 사회에서 어떤 치료를 하고 있는 곳인지 병원마다 워낙 다양해서 생소하신 분들이 좀 있으실 텐데요. 실제로 호스피스를 운영하는 한방병원은 현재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의사와 한의사가 함께 힘을 합쳐서 같이 진료를 보고 있고, 통합암면역센터, 척추관절 재활센터, 피부미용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병원 소개는 여기까지로 하고, 그러면은 차차 저희 병원과 호스피스 병동에 대해서 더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